예, 선생님, 그 올해 저희 아그로드 제품으로 이제 농사를 재배하셨는데, 어, 재배력으로 이제 초기부터 뭐 그로그린 젤 레드나 액티비티, 뭐 칼라사랑, 뭐 퍼펙트프로, 뭐 그다음에 루팅파워 등등 이제 사용을 하셨는데, 어, 사용했을 때 이제 그 총평을 좀 해주시면은 뭐 어떨까요?
네. 예. 네, 저 날씨가 지금 원래는 굉장히 비가 많이 왔잖아요.
네,
해가 한 두 달 정도 없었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상적으로 아그로드 제품 제가 썼기 때문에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구월 한 이십 일 정도 출하, 출하를 한다고 했으면 원래 같은 경우는 팔월 한 이십 일 정도 딸 수 있었어요.
네, 네, 네,
기후가 정상적이었으면. 근데도 계속 두 달 비 오고 이랬는데도 지금 포도가 지금 저희가 당도가 구월 초에 당도가 다 십칠, 십팔 다 올랐어요.
네, 네,
진짜 절실히 느낀 건 확실하게 제가 그거는 보장할 수 있어요.
네.
숙기를 많이 한 열흘에서 십오 일 정도 당긴다는 거.
아, 열흘에서 십오 일.
예, 똑같이 이 제품을 이제 안 쓰고 쓰고 했을 때 이 제품을 쓰면은, 아그로 제품을 쓰면은 숙기는 진짜 당겨요.
네.
한 십 일에서 십오 일.
어, 네.
지금 안 썼는 밭에는 한 십사, 십오 정도밖에 브릭스가 안 돼요.
네.
안 되고 지금 여기 이제 이 제품을 쓰는 밭에는 지금 출하를 하고 있잖아요.
네.
뭐 하단에가 십육 이상 나오고 상단에 십팔 브릭스 정도 돼요.
음.
그래서 지금 출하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리고 작년에 제가 들었을 때 요 알 차는 것도 다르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이제 같은 이제 다른 데서 이제 쓴 거하고 이제 선생님 밭에 포도하고 이렇게 똑같은 크기를 해도 무게가 다르다고 이렇게 들었거든요.
네네. 음. 예, 그러니까 알이 그러니까는 이제 식감이 좋으면은 아삭아삭한 식감이 좋잖아요.
예. 네.
알, 알이 이제 무르지 않고 아삭아삭하면서 음. 속이 꽉 차니까 그래서 더 식감도 좋은 것 같고, 예, 무게도 많이 나가고, 같은 포도인데도 또 알이 고르고 굉장히 이뻤었어요.
네. 무게도. 네. 네, 정리를 하자면 전체적으로 이제 당도 자체를 열일에서 한 보름 정도 땡길 수가 있고, 알 차는 게 꽉 차게 만들어서 무게나 이런 것들, 식감이나 이런 것들이 확실히 좋아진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확하기 한 이십 일 정도 이렇게 보름에서 이십 일 남았을 때 세력이 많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 물, 그때는 수분도 덜 퍼.
그렇죠.
이제 당이 떨어지기 때문에 수분을 덜 퍼게 되면은 뿌리가, 이 세근 뿌리가 상당히 많이 지치고 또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이게 세근 뿌리가 많이 고사를 해.
어.
이때 루팅 파워를 필히 넣어줘야 돼요. 자, 뿌리 상태가 안 좋으면은 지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넣어도 흡수가 안 돼. 그리고 이 탱탱함은 이 약간 말캉하면서 탱탱한 걸 유지가 돼야 되는데 탱탱한 게 유지가 안 되고 쭈그레진다든지 물컹해진다든지 이런 현상이 돼요. 그래서 필히 루팅 파워를 수확 한 이십 일 정도 남았을 때 필히 넣어야 돼요. 자옥이나 이 착색, 까만 착색을 내는 거는 당도 당이지만 또 그거는 또 착색이 상당히 중요해요.
예. 그렇지.
그래서 그거는 삼 일 간격 두 번.
예. 삼 일 간격으로.
왜냐하면은 이 영양제는 치고 나면은 일주일간 그 지속기간이 일주일간 못 가. 가장 효과를 잘 발휘하는 게 한 삼, 사 일이야. 자, 삼 일 정도 지나서 효과가 떨어질 때쯤 한 번 더 쳐서 그 효과를 계속 일주일 이상 끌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삼 일 간격으로 칼라사랑을 두 번 연타 치면은 착색은 착색대로 상당히 전환이 잘 되고 당도는 당도대로 상당히 잘 올라가.
음. 그래도 잘 안 넘어갈 때, 깔이 잘 안 넘어가거나 이게 당이 잘 안 올라오거나 이럴 때는 다른 뭐 다른 또 처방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네. 네. 이제 또 보면은 수세예요. 자, 잎이 지금 여긴 좋잖아요.
예. 예, 예.
수세가 조금 떨어진다든지 잎 상황이 조금 안 좋으면 액티브 파워에 그 칼라사랑을 쓰면은 이 잎은 잎대로 이 보존이 돼요.
예. 예.
잎이 망가지면은 광합성 작용을 안 돼.
예.
액티브 파워를 치면은 어느 정도 잎이 조금 망가진 것도 어느 정도 회복이 돼요. 파랗게 회복이 되면서 또 당을 축적, 잎에서 당을 축적하니까 칼라사랑하고 그때는 액티브 파워하고 같이 동시에 썩 혼용을 해서 제가 엽면 시비를 시키는 거지.
아.
그러면 당은 당대로 더 올라가고 이 잎은 세력은 급격하게 떨어지질 않는 거예요.
예.
특히 올해같이 이렇게 비가 자주 오는 날은 광합성 작용하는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상당히 그 액티브 파워하고 섞어 치면은 상당한 도움이 돼요.
그렇지. 장마가 많이, 예. 예. 예.
수정 다 끝나고 나면은 이 미, 생리장애가 거의 미량요소 결핍에 의해서 많이 와요. 거의 대부분이. 뭐 질소 인산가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잎을 구성하는 이 요소들 중에 고토 다음으로 미량요소들이 상당히 중요해.
예, 맞습니다.
그 미량요소 결핍이 오면 바이러스부터 시작해서 많이들 와요. 그래서 수정 끝나고 나서 한 보름 정도 그 시기에 젤블랙을 한번 또 관주하고, 이게 당이 형성이 많이 한 십사, 십오까지 올라가면은 이 얘들이 이제 좀 나무가 세력이 약간 지치기 시작해요. 약간 세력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때 미량요소나 이 모든 결핍이 오기 때문에 그때 아미노산하고 아미노산의 뭐 인산가리 조금 등급이 더 낮고, 거기에다가 젤블랙, 미량요소 고농축 그 미량요소인 젤블랙을 같이 관주를 시켜요.
예.
자, 젤블랙을 같이 관주를 시키면은 이 향이 훨씬 진하게 나. 음. 그리고 지금 이런 빛깔의 빛깔도 어느 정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당도를 내기 위해서 액비를 관주를 시켜요. 그 어떤 액비하고 다 혼용이 돼.
예.
그 어떤 액비하고 같이 당을 올리는 액비하고 젤블랙하고 같이 혼용을 해서 관주를 시키면은 상당히 효과가 잘 나와요. 이 젤블랙이 어, 참외에도 보면은 이 얼룩이가 와요. 이 바이러스, 얼룩이 바이러스가 오는데 젤블랙을 관주하면은 벌써 온 거는 방법이 없지만 그 다음에 이 어린 것들, 과일이 어린 것들은 훨씬 덜 와요. 당도도 잘 나오고 되는 걸로 알고 있, 있어요.
그러면은 젤블랙 그거 일 킬로그램짜리 가지고 한 이백 평 정도 관주하십니까?
그러니까 육백 평에 두 개.
육백 평이 두 개.
예.